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학년도 인하대학교 어, 의예과 문제 논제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논제 삼 번은 다른 공통 문제들과 달리 의예과를 시험 치르는 학생들에게만 그 시험 보는 그런 고사이기 때문에 그 문제가 다소 좀 복잡하기도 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문항, 저 논제 일, 논제 이는 이제 풀기 좀 쉬운 부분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논제 삼 번에 의해서 합격이 판가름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문제를 좀 그 자세하고 어, 어떤 감점 요소가 무엇인지에 대한 그런 판단까지도 우리가 고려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제시문 가를 보죠. 제시문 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실수 x, y에 대해서 어, 부등식이 이분의 x 플러스 y의 제곱은 x, y 이것과 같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어, a와 b가 모두 영보다 크다고 할 때, 그럴 때 이분의 a 플러스 b가 언제나 루트 에이비를 만족한다. 크기 관계가 이렇다라고 할 때 이때는 모두 양수가 되죠. 그런데 이 얘네들은 이 x, y라는 숫자가 상관없습니다. 뭐라도 상관없어요. 그냥 실수이기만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제곱되면 그것이 양수가 되기 때문이죠. 루트 x도 필요 없습니다. x, y가 음수를 할지라도 이 식이 언제나 성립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증명이 필요 없이 그냥 사용해 주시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양의 실수 x, y와 자연수 n에 대하여 부등식 x, 부등식 a가 b보다 언제나 작거나 같다. b가 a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 그것은 제곱근, n제곱근의 a와 n제곱근의 b의 크기도 마찬가지다. 이때 중요한 것은 제곱근에 관련된 식이니까요. 그 n제곱근 속에 들어가는 a와 b는 n의 값이 양수, 음수, 뭐죠? 아니, 짝수, 홀수 관계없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무관하게 성립하는 조건 속에서는 a와 b가 모두 양수다. 자, 다가 중요하겠죠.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자연수 n이 이 이상인 명제 피엔의 모든 자연수 n, 이 이상의 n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하려면 첫 번째 시작 지점에 해당하는 n, n이 이일 때 이 명제가 성립함을 보이고 n이 k일 때 명제 피엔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명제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q, n 이것이 성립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아, 문제들을 풀어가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의 실수 A, B가 A 곱하기 B가 모두 곱한 것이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라는 조건에서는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여라 이랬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조건이고 이 식이 성립함을 보이라고 말을 했으니까요. 일단 좌변식에서 a제곱 플러스 일과 b제곱 플러스 일을 곱한 것이 어떠한 식인가를, 그래서 종착역이 얘가 되는 것을 만들어내야 되겠죠. 일단 a 곱하기 b의 제곱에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잠깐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식이 어쨌든 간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식에서 a 플러스 b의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라는 a 플러스 b의 제곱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죠. 그리고 에이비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일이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겠고요. 그리고 에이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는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식에서 우리가 어, 제시문에 나와 있듯이 에이비라는 것은 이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의 식보다 에이비가 더 작거나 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식에다가 얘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이분의 a 플러스 b를 제곱한 것입니다. 빼기 일의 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는 이분의 a 플러스 b라는 식인데 여기는 a 플러스 b의 제곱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그러면 같은 것을 만들어 보자. 항상 같은 게 있으면 만들어 보자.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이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사. 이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제곱이죠. 여기에 사승이죠. 제곱의 제곱입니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a 플러스 b라는 것의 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일입니다. 그런데 얘, 얘를 보면 여기는 네 개가 있고 여기는 빼기 두 개가 있죠. 그러면 당연히 얘는 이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을 제곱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주어진 조건에서 A와 B를 곱한 것이 언제나 일 이상이라는 조건 하에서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의 실수 에이비씨가 에이비, 비씨, 씨에이를 곱한 것이 일 이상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요, A가 큰지 B가 큰지 C가 큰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항상 이것이라고 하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비를 곱한 것이 일보다 크고 비씨를 곱한 것이 일보다 크고 씨에이를 곱한 것이 일보다 크면, 자, 여기에 씨디를 곱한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씨디라는 것은 C 곱하기 D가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말했죠. 문제에서 그렇습니다. 삼분의 에이씨, 에이씨이죠. 에이씨 일보다 크거나 같죠. 그 다음에 비씨, 비씨도 일보다 크거나 같죠. 그리고 씨씨, C의 제곱입니다. 근데 C가 가장 크면요, 당연히 그 가장 큰 C는 일 이상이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C제곱도 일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은 언제나 얼마? 삼분의 삼 이상이 되니까 일 이상이 된다. 그래서 C 곱하기 D도 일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첫 번째 부분은요, C 곱하기 D도 일 이상이라는 부분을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 자, A의 제곱 플러스 일과 B의 제곱 플러스 일과 C의 제곱 플러스 일과 그리고 D의 제곱 플러스 일의 이 곱은요, 두 개씩 두 개씩 조건을 만족한단 말이죠. 그래서 얘는 얼마? 아하, 너는 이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쓰고요. 노 요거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당연히 이분의 C 플러스 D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식이 이제 만족이 됐고요. 곱하기였으니까. 이제 이 식은 다시 말하면 가로 속의 가로로 생각하면 되죠. 요 식이니까요. 자, 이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어떠한 식과 당연히 이분의 C 플러스 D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곱해져 있는 셈이죠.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을 어떻게 한 겁니까? 요 놈을 이제 제곱한 거잖아요. 다시. 그쵸? 그러면 이제 요것도 양수고 요것도 양수죠. 그래서 둘이 곱해도 당연히 얼마죠? 일 이상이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은 이제 또 확인해 보면 되겠고요. 이 식은 당연히 그래서 사분의 요 식과 요 식의 평균값이잖아요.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되는 것이죠. 그놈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여기가 얼마가 돼요? 똑같이 일의 제곱이다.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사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뭐냐, 이것을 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것은 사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라는 녀석 더하기 D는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된단 말이죠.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니까 이 녀석은 삼분의 해놓고 네 개가 생긴 거죠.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된 것에 곱하기 사가 됐으니 약분이 되겠죠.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됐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식은 다시 대입을 하면 여기에 식이 뭐가 돼요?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이렇게 제곱 플러스 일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식이 D제곱 플러스 일이 되니까 아, 여기에 제곱인데 또 전체에 제곱이 있었죠? 그래서 그거 조심해야 되겠네요. 제곱의 제곱이니까 얘놈이 사 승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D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얘기는 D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거잖아요. 이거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였죠. 그래서 이 식은 다 정리하면 이제 A제곱 플러스 일과 B제곱 플러스 일과 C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한 것은 어떻게 되냐는 거죠. 여기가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 녀석의 제곱 플러스 일에 뭐가 된다? 사승이 됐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이게 따로 있었으니까 D제곱 플러스 일을 나눠줘야죠. D가 누구야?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일을 요거의 제곱 플러스 일을 이렇게 이게 이게 없어져야 된단 말이죠. 아, 여기 여기 여기에 요 식이 있었으니까 그 식으로 나눠야 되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식은 얘를 다 정리하면 따라서 이 식은 어떻게 된다? 사승인데 일 승 빼면 어때요? 그래서 이 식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 모양이 결국은 이러한 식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에 플러스 일의 삼 승 이렇게 나타나지는 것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화된 부등식을 만들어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 식을 먼저 완성해 놓고 그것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원의 제곱 플러스 일, 그죠? 그 다음에 에이투의 제곱 플러스 일, 그래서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것이 언제나 얼마? 이거의 n제곱근이니까 n승 n분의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 플러스 에이엔에서 요것을, 요것을 제곱하고요. 플러스 일, 요러한 모양이 되는 것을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모든 n, 이 이상의 n 자연수에 대해서 증명하라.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여기에, 여기 n제곱근이니까 여기가 n승이 되는 거죠. 얘를 이제 증명하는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n이 이 이상이니까 이부터 시작을 할 때요. 우리가 첫 번째 문제 삼 다시 일 번에서 우리는 당연히 이것을 에이원의 제곱 플러스 일과 에이투의 제곱 플러스 일, 이것이 언제나 에이원, 에이투, 그러니까 이분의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 이렇게 나오겠죠. 요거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이거는 앞에서 풀었죠. 이므로 참이 된다. 이 식이 증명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n equal k일 때 삼 다시 이 번인 것이죠. 음, 요걸 한번 보죠. 그러면 에이원의 제곱 플러스 일과 에이케이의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것이겠죠. 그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일단 K, 아, 케이 마이너스 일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가 어떻게 된다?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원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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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이 그것의 값에 플러스, 이거 제곱 플러스 일에 여기에 케이 마이너스 일이 성립한다고 가정해보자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원 제곱 플러스 일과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것에 얘네들의 이것의 곱이, 그죠? 여기가 n제곱근이니까 이렇게 곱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 에이원 플러스 에이케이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것의 제곱 플러스 일이 성립한다고 가정하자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이제 가정에서 가졌던 것이 얘기했듯이 에이 원의 제곱 플러스 일이고 곱하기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당연히 얘는 케이 마이너스 일 개가 되죠. 그래서 얘를 음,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 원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생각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제곱 플러스 일이다. 얘의 이번에는 케이 마이너스 일승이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근데 얘를 에이제이를 제이분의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제이라고 가정을 해주면 이 식은 얘는요, 이렇게 더 간단한 식으로 쓸 수 있죠. 자, 얘가 에이제이의 제곱 플러스 일에 여기가, 여기가 일부터 케이 마이너스 일승이 됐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이제 동그라미 일 번이라 그러면 동그라미 이 번에서도 이번엔 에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럼 걔네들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또 large A의 케이 마이너스 일 요식은 여기가 에이케이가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되죠. 여기가 요식이니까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말하면 되겠죠. 에이케이 마이너스 여기가 왜 이렇게 되니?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죠. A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여기서도 A 이번에는 여기는 에이케이라고 잡아보자. 에이케이 누구예요? 여기가 에이케이 얘가 되겠죠. K분의 에이 원서부터 에이케이까지 더한 놈이 되죠. 에이케이 제곱 플러스 일을 똑같이 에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일을 몇 개? 케이 마이너스 이 개를 샀다는 얘기죠. 이렇게 곱했어요. 얘를 다 곱했더니 이번에도 똑같이 뭐가 되냐면 얘네들, 얘네들의 산수평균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자, 개수가 엔 마이너스 일이고 에이케이는 하나밖에 없고요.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large 에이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놈은 요것의 제곱 플러스 일의 개수가 몇 개냐? 케이 마이너스 일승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하면요.
일 번 곱하기 이 번을 하면요, 더하기 아니라 곱하기죠. 좌변은 에이 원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에이 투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하다가 이제 값이 나오겠죠. 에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에서 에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일이고 여기에 나와 있는 얘네들 있죠. large A 여기가 얘까지니까 K의 제곱 플러스 일에 여기가 몇 개? 케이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 두 개의 우변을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요거에다가 얘를 곱해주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식은 자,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 요거의 요거의 제곱이죠. 플러스 일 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엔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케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이 에이케이 요 녀석의 제곱 플러스 일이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되놓고요. 그놈은 계산한 거 전체는 케이 마이너스 일 승이 됐죠. 자, 그러면 이 두 개 두 개짜리잖아요. 그 식은 또한 이번에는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두 개가 있죠. 이분의 일. 그래서 여기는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여기가 small ak 플러스 n 마이너스 a의 k의 이것의 제곱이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 저희가 보다 엔 마이너스 일이 됐네요. 케이 마이너스 일 잡아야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식은 여기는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도 케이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이 식은 이렇게 되는 것인데요. 얘는 이제 알고 보니까 이분의잖아요. 그럼 이 식이 다 정리하면요, k분의 에이 원 플러스 에이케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곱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인데 또 케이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한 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이 여기까지고요. 얘네들이 하나 더 있네요. 근데 이 모양이 누구냐면 바로 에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일에 얘가 이케이 요식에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마지막 요것을 모두 같이 나눠주면, 나누, 식을 나누자는 얘기죠. 그래서 식을 나누면 따라서 에이원의 제곱 플러스 일부터 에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일이란 식은 어떻게 돼요? 전체적으로 얘가 넘어가는 거니까요. 넘어갔어요. A의 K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것에 케이 마이너스 이고 이 케이 마이너스니까 그냥 K승이 된다. 따라서 이 식은 항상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한다는 얘기죠. 따라서 수학적 귀납법의 정의에 의해서 이 식은 성립한다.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 식, 모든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